이천이십육 년형 AH-1Z 바이퍼는 미 해병대의 공격 헬리콥터로 첨단 항공전자 장비와 강력한 화력을 갖춘 차세대 전투 플랫폼이다. 벨 헬리콥터사가 제작한 이 헬기는 에이에이치 원 코브라 시리즈의 최신 모델로 고속 기동성과 생존성을 동시에 강화하여 현대 전장에서의 요구에 부응하도록 설계되었다. 바이퍼는 주로 근접항공 지원, 무장정찰, 대전차 작전, 병력 호위 등의 임무를 수행하며 이십일 세기 해병대 항공전력의 핵심 축으로 자리 잡고 있다. AH-1Z는 쌍발 터보샤프트 엔진인 제너럴 일렉트릭 티 칠백십 지이 사공일을 탑재해 강력한 추진력을 제공하며 최대 속도는 약 시속 사백이십 킬로미터에 달한다. 이 엔진은 높은 고도나 혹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출력을 유지할 수 있어 해상 및 사막 작전 등 다양한 지형에서 효율적인 운용이 가능하다. 헬리콥터의 복합 소재 로터 블레이드는 경량이면서 내구성이 뛰어나며 탄도 저항 성능이 향상되어 전투 중 피격에도 일정 수준의 비행을 유지할 수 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전자전 능력과 센서 시스템이 한층 업그레이드되었다. 헬기 전면에는 targeting pod가 장착되어 있으며 적외선 탐지, 레이저 거리 측정, 주야간 영상 제공이 가능하다. 또한 완전 디지털화된 글래스 콕핏이 적용되어 조종사는 다기능 디스플레이를 통해 실시간 전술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 헬리콥터 조종석에는 헬멧 장착 조준 시스템 에이치엠씨에스이 탑재되어 있어 조종사가 머리의 움직임만으로 목표를 지정하고 무기를 조준할 수 있다. 무장 능력은 AH-1Z 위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이다. 주무장은 헬기 전면에 장착된 이십 밀리미터 엠 일구칠 삼 연장 기관포로 분당 최대 천오백 발이 발사가 가능하다. 양쪽 wingtip에는 에이아이엠 나인 사이드와인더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으며 주익 hardpoint에는 에이지엠 일일사 헬파이어 미사일, 로켓 포드 또는 폭탄 등을 조합하여 다양한 임무에 대응할 수 있다. 이로 인해 바이퍼는 단독 작전은 물론 지상군과의 협동작전에서도 뛰어난 전술 유연성을 발휘한다. 이천이십육 년형 AH-1Z는 또한 첨단 항법 시스템을 통해 작전 효율을 극대화했다. 지피에스와 관성항법 장치가 통합된 하이브리드 항법 시스템은 통신이 제한된 지역에서도 정확한 위치를 유지하게 해준다. 네트워크 중심전, network centric warfare 환경에 최적화된 데이터 링크 기능을 통해 다른 항공기, 지상부대, 해상 함정과 정보를 실시간 공유할 수 있으며 이는 작전 수행 시 협동성과 반응 속도를 크게 향상시킨다. 기체의 구조는 경량화와 내구성 강화에 초점을 맞추었다. 복합재와 알루미늄 합금의 조합으로 만들어진 동체는 피로 수명을 연장하면서 유지보수 비용을 절감한다. 또한 해상 운용을 고려해 부식 방지 처리와 방염 소재가 적용되어 항공모함이나 상륙함에서도 안정적인 작전이 가능하다.
헬리콥터의 메인 로터는 사엽 구조로 설계되어 진동이 줄고 정숙성이 높아졌으며 야간 작전 중 적의 탐지를 최소화한다. 조종사의 생존성 향상도 중요한 개선 사항이다. 좌석과 연료 탱크에는 방탄 및 자체 밀폐 기능이 적용되어 피격 시에도 폭발을 방지하고 귀환 확률을 높인다. 또한 조종석에는 전자방해 장비와 적외선 대응 장비 아이알씨엠가 설치되어 있어 적 미사일의 유도 신호를 교란할 수 있다. 이천이십육 년형 에이에이치 일 제트는 단순한 공격 헬리콥터를 넘어 실시간 전술 네트워크의 일원으로서 전투 데이터를 분석하고 전달하는 지휘 플랫폼의 역할도 수행한다. 이는 기존의 독립형 전투기 개념에서 벗어나 통합 전투체계의 일부로 작동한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다. 미 해병대는 에이에이치 일 제트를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 엠브이이십이 오스프리 수송기 등과 함께 운용하여 입체적인 항공 전력을 구축하고 있다. 이천이십육 년형 업그레이드에서는 자동 비행 제어 시스템 에이에프씨에스과 첨단 임무 컴퓨터가 통합되어 조종사의 부담을 줄이고 비행 안정성을 강화하였다. 이 시스템은 풍속 변화나 지형 장애물에 대한 자동 보정을 수행하며 저고도 비행 중에도 정밀한 조종이 가능하다. 또한 기상 변화에 따라 자동으로 비행 모드를 조정하여 악천후에서도 작전 지속성을 확보한다. 미국 외에도 여러 동맹국들이 에이에이치 일 제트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 체코, 바레인, 필리핀 등은 이미 이 기종을 도입하거나 도입을 추진 중이며 이는 바이퍼의 신뢰성과 범용성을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된다. 각국은 자국의 지형과 작전 환경에 맞게 통신 장비나 센서 패키지를 맞춤형으로 구성하여 운용 중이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에이에이치 일 제트 바이퍼는 속도, 화력, 생존성, 전자전 능력 등 모든 면에서 진화한 현대 공격 헬리콥터의 전형이라 할 수 있다. 기존 에이에이치 원 코브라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최신 전투 기술을 융합해 미래형 항공전의 중심축으로 자리 잡고 있다. 해병대의 전력 강화뿐만 아니라 연합군 작전에서의 협력 능력을 극대화함으로써 세계적으로도 가장 효율적인 공격 헬리콥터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다.